안녕하세요. 영혼의 숨사 바람의 파이터 급슈입니다. 팔월 십일일 YG PLUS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제는 YG PLUS의 호실적이 발표가 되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고요. 오늘은 블랙핑크의 십일월 앨범 발매설에 따라서 다시 한번 주가가 만 팔백십 원의 고점을 기록하는 등 장중에 급등이 있었습니다. 최종적으로 주가는 만 삼백 원에 마감이 됐습니다. 장막판 세력들이 약간 매집을 추가적으로 해주면서 낙폭을 만회하면서 만 삼백 원에 마감이 됐습니다. 최근 YG PLUS는 일천만 주 이상의 거래량이 터지면서 시중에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블랙핑크의 이천이십오 년 월드투어 데드라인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번 주까지 바르셀로나 공연을 마치고 이번 주 주말이면 이틀간 영국 런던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마지막 유럽 투어가 시작이 됩니다. 이 공연을 마치게 되면 유럽 투어에서 팔십만 명의 모객수를 동원하게 되죠. 이어서 두 달간의 공백을 거치고 시월부터 대만의 카오슝을 시작으로 오십삼만 명의 아시아 투어에 나서게 됩니다. 두 달간의 공백 기간 동안 블랙핑크는 앨범 발매를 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기대감이 오늘 시장에 미리 선 반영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블랙핑크의 월드 투어는 칠월 오일 고양 스타디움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많은 모객수에 따라서 현재 굿즈 판매가 대단히 크게 발생을 했을 것으로 보이고 신곡 점프의 음원 역시 판매가 많이 이루어졌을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애플 뮤직에서 K-팝 걸그룹 일 위에 오른 곡이 바로 점프입니다. 이 부분의 실적은 현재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YG PLUS 실적에 전혀 반영이 되지 않았습니다. YG PLUS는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 백이십구억의 영업이익을 기록했는데요. 연간 최대치인 이백십억을 올해 뛰어넘을 가능성이 지대하게 높아 보입니다. 앞으로 삼 분기, 사 분기 나뉘어서 블랙핑크의 월드투어 데드라인에 대한 굿즈 판매, 이러한 부분들이 실적에 그대로 녹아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강한 실적은 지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와이지엔터의 보이그룹 트레저 역시 북미 투어와 아시아 투어를 통해서 십육만 명을 상반기에 모객을 했습니다. 구월 일일 날 미니 앨범 삼 집을 발매를 하고 아시아 투어에 재차 나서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꾸준히 활발히 활동하는 보이그룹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베이비몬스터 역시 팔월 말에 북미 투어가 다시 재개가 됩니다. 연말에는 일본에서 팬 콘서트가 추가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현재까지 삼십사만 명의 모객수를 기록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도 사십만 명 정도의 모객수를 기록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두 번의 앨범 발매를 통해서 백칠십여만 장의 대단히 놀라운 앨범 판매수를 기록을 했는데요. 이 부분이 YG PLUS의 실적에 큰 도움이 됐죠. 우리가 이제 아이돌 그룹이 신규 론칭이 되고 난 후에 베이비몬스터처럼 글로벌 팬덤이 확장되는 과정에서 콘서트가 진행될 경우 많은 굿즈가 새롭게 판매가 됩니다. 응원봉도 수십만 개가 팔렸을 것으로 생각이 들죠. 이것이 왜 그러냐면 기존의 그룹 같은 경우 이미 응원봉이나 많은 굿즈들을 팬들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구매력이 좀 낮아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베이비몬스터처럼 신규 론칭이 된 후 글로벌로 크게 인기를 끌게 되고 콘서트를 처음 진행하게 되면 굿즈 판매가 예상외로 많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 앨범 발매 없이도 YG PLUS의 실적을 견고하게 만든 주된 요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반기에는 블랙핑크, 트레저, 베이비몬스터의 활발한 활동이 연속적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YG PLUS의 실적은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당분간 만원 위쪽에서 주가가 형성이 될 가능성이 지대하게 높습니다. 이전 같은 경우는 블랙핑크를 대체할 다른 아이돌 그룹들의 활동이 미약했기 때문에 YG PLUS의 주가가 단기적으로 블랙핑크의 활동에 따라서 영향을 받았습니다. 만 원을 한 번 정도 넘어간 사례가 있는데요. 이때는 천탑처럼 솟았다가 바로 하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팔천 원에서 만 원 사이에 대단히 거래가 많이 발생을 하고요. 일목균형표에서 구름대도 두꺼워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거래가 팔천 원과 만 원 사이에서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이천이십오 년도의 가장 큰 특징으로 나타난다 볼 수 있겠고요.
그러면 이제 과연 YG PLUS의 향후 주가 흐름은 어떻게 될까? YG PLUS는 라인업의 활동 여부에 따라서 이제 크게 주가가 요동을 치는 그런 경향이 짙습니다. valuation 자체가 크게 의미가 없어요. valuation이 크게 의미가 없는 섹터가 두 가지 섹터가 있는데 바로 바이오 종목입니다. 바이오 종목은 새로 신약 개발 이런 소식에 따라서 가치가 급등하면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쉽게 valuation으로 측정할 수가 없습니다. 엔터 역시 마찬가지고요. 아이돌 그룹의 가치가 순식간에 노래 한 곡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의 가치를 산정해서 피이나 피비알을 설정하는 것은 그렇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현재 월드 투어를 진행하고 있는 블랙핑크의 공백은 이천이십육 년도 추가적인 일정이 공개가 되지 않는다면 일월 달에 종료가 됩니다. 이 공백을 이제 어떻게 메꿔 나갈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한 생각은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봄에는 하이브의 방탄소년단 완전체 앨범 발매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YG PLUS에 상당히 도움을 줄 수 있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어서 빅뱅의 이십 주년, 데뷔 이십 주년 기념을 하는 해이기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빅뱅의 완전체 컴백 콘서트가, 월드 콘서트가 진행될 것으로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직까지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언급을 하질 않고 있는데요. 향후 와이지 엔터는 이 부분의 추진을 공식적으로 발표하게 되리라는 게 제 개인적인 짧은 생각입니다. 이렇게 될 경우 빅뱅의 완전체 컴백은 블랙핑크의 공백을 메꾸고도 남을 이슈이기 때문에 와이지 플러스의 향후 주가 흐름을 결정하는 데는 가장 결정적인 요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블랙핑크의 공백을 메우는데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왜냐하면 와이지엔터의 신규 론칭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벨리와 찬야 두 명의 멤버가 사인조 걸그룹으로 공개가 됐죠. 사인조 걸그룹으로 공개가 됐죠. 나머지 두 명의 멤버는 이제 연말쯤에 공개를 한다고 하는데 내년도 이천이십육 년도 사인조 걸그룹은 거의 데뷔가 확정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보이그룹도 데뷔를 할 것으로 보이고요. 남녀 각각 두 팀씩 대기를 한다고 하니까 와이지엔터의 신규 론칭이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다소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 시간을 벌어줄 그런 여력이 필요해요.
이 부분은 베이비몬스터의 글로벌 성장과 빅뱅의 완전체 컴백, 방탄소년단의 활동, 이런 부분들로 메꿔줘야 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충분히 블랙핑크의 공백을 메꿀 것으로 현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쉽게 주가가 급락을 하는 이런 요인들은 좀 보기가 힘들지 않을까. 실적 베이스로 움직이는 해에는 잘 주가가 하락을 하지 않습니다. 이전에는 실적이 좋았다가 금방 하락을 하는 이런 약점이 있었습니다만 올해는 이 부분이 굉장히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향후에도 지속적인 강한 실적이 예측이 되고 있기 때문에 YG PLUS 주가가 쉽게 하락을 하지 않을 것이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구월부터 실시가 되는 중국의 무비자 입국, 세 명 정도가 단체로 신청하게 되면 무비자 입국을 전국에서 시행하게 되는 이 부분도 우리나라의 각종 산업, 여기에는 엔터, 소비, 화장품, 카지노 이런 산업들이 대상이 될 텐데요. 이 부분도 하나의 강한 이슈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 이어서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아펙 회의에 중국의 반응, 이 부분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시진핑 주석이 과연 아펙 회의에 참석을 할 수 있는지 이 부분도 이제 큰 관건이 되겠습니다. 팔월 십팔일에는 하이브의 빅히트 뮤직, 방탄소년단과 티엑스티를 현재 보유하고 있죠. 후배 동생 그룹이 생깁니다. 코르티스라고 하는 오인조 그룹인데요. 음악, 영상, 댄스 이런 부분들을 다 자체 제작하는 다섯 명의 영 크리에이터들이라고 합니다. 자기들 음악, 자기들 댄스, 자기들 뮤직비디오 이런 부분들을 이제 자체적으로 만들어낸다는 거죠. 고라는 뮤직비디오를 만들어냈는데요. 저도 이제 오늘 보기는 했습니다만은 이렇게 와이지 플러스에는 언코를 통해서 Close Your Eyes나 빅히트 뮤직의 코르티스처럼 새로운 라인업들이 지속해서 가세를 해요. 와이지엔터 역시 신규 론칭을 하면서 가세를 할 것이고요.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YG PLUS 주가에 도움이 될 것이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와이지 플러스는 수급이 대단히 강해지면서 시중에 관심을 크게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와이지 플러스뿐만 아니라 와이지엔터 역시 마찬가지고요. 하이브도 방시혁 의장의 사법 리스크를 덜면서 삼십만 원에 육박하는 등 강한 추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느덧 제이와이피 역시 팔만 원을 넘어서고 있죠. 엔터주들의 고공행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세는 당분간 지속해서 이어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이렇게 전망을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엔터 섹터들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부진했던 역기저효과를 뚫고서 기저효과가 발생하면서 대단히 강한 추세를 형성하고 있고요. YG PLUS 역시 우리가 꿈에 꾸던 만 원을 돌파해서 강한 상승 랠리를 지속하고 있는 중입니다. 와이지 플러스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 모두 축하를 드리고요. 향후에도 강한 실적 베이스와 함께 활발한 아티스트 라인업들의 활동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강한 상승 랠리가 지속이 될 가능성이 지대하게 높다. 이러한 부분을 조심스럽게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급식의 주식여행은 언제나 향기롭습니다.